첫 번째 문장부터 봐볼게요. Don't let distractions. 자, distraction 뭐죠? 그렇죠. 방해하는 것들이에요. 방해하는 것들이요. 주의 집중을 흐트리, 흐트러뜨리는 것들이 interrupt, 끼어들도록 하지 마세요. 뭘 끼어들지 마세요? 뭘 끼어들지 않게? 자, 당신의 attentive listening, 주의 깊게 듣기예요. 누구한테? To the speaker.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상대의 앞에서요. 이렇게 방해되는 것들이 당신을 방해하지 않도록, 끼어들지 않도록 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당신은요, want to send a message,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요. 어떤 메시지? That 이하의 메시지죠. 스피커가 말하고 있는 것이, 말하고 있는 것이요, is important to you. 당신에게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요. 어떻게? 열심히 들어야죠. 그죠? 열심히 듣는 것을 통해서 아, 나한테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는 얘기를 보내주고 싶어요. That message, 그러한 메시지는요, will ring hollow. 공허하게 울릴 것입니다. 어떻게, 왜요? 만약에 당신이 answer, 대답을 해요. 누구, 어디에 대답을 하죠? 당신의 cell phone, 당신의 핸드폰을 보고 그거에 대답을 한다면요. 그럼 attentive listening이라는 것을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And put the speaker on hold. On hold 하면 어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앞에서 화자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스피커가 듣고 있었는데 핸드폰을 대답하는 순간, 핸드폰을 대답하는 순간, 어 잠시만요 하고 대답하는 순간, 아, 당신의 메시지는 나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됐나요? 네, 계속 가볼게요. 자, 만약에요, 당신의 cell phone, 당신의 핸드폰이 rings, 울려요. 뭐 하는 동안? 당신이 말하는, 이 대화하는 과정에서요. 핸드폰이 울립니다. 자, 그리고요. Fight the urge to answer. Urge 하면요, 충동이에요. 아, 나 이거 대답해야 되는데 진동이 막 울려요. 아, 대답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그 충동과 싸우라는 얘기입니다. 자, 예, for reasons unknown. 이유는 알 수 없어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most people feel, 대부분의 사람들은 느껴요. 뭐 하도록? 강제되도록 느껴요. 그러니까 의무가 있는 것처럼 느끼죠. 뭐 하도록? To answer a ringing phone. 핸드폰이 울리면 대답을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됐나요? 자, 여러분도 좀 그렇겠죠? 계속 가볼게요. 자, the fact. 어떤 사실이요? That 이하의 사실이죠. Fact를 꾸미고 있고요. The fact that your cell phone is ringing. 당신의 핸드폰이 울리고 있다는 사실은요. Doesn't mean, 의미하지 않아요. 당신이 have to answer, 대답을 해야 된다는 것과는 같은 뜻이 아니에요. 자, 울린다고 받아야 된다는 거 아니라는 거죠. 됐나요? 네, 계속 가볼게요. Answer it. 그것에 대답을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자, rarely.
아주 드물게요. Never과 비슷하겠죠. Never는 절대 아니겠지만 rarely는 그래도 아주 희귀하게도 아주 드물게 are phone calls urgent. Phone call은요, 긴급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긴급하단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죠. 자, 여기 문장 구조 잠깐 보고 갈게요. 동사와 뒤에 주어가 나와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뭐가 나오죠? Rarely, seldom 혹은 never 같이 부정어가 오면 동사, 주어가 도치됩니다. 이렇게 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와요. 이 부분 정리하고 가세요. 자, 도치가 일어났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은 그냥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Phone calls는요, 보통 urgent 하다 안 하다? 안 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계속 가봅시다. 자, 만약에요. No message is left. 아무런 메시지가 없어요. 그냥 전화만 잠깐 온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은 is clearly the case. 바로 그 케이스라는 거죠. 그렇죠. 뭐예요? 중요하지 않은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요. 만약에 아, 죄송해요. 계속 가볼게요. 자, 그리고 만약에 message is left. 메시지가 남아있다면요. 어, 누군가 메시지도 남겼어요. You can listen to it. 그것을 들을 수 있어요. Usually in a matter of minutes. 보통 in a matter of minutes. 분의 문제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죠? 아, 그렇죠. 몇 분 안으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Once your conversation has finished. Once는요, 뭐뭐 하자마자 라고 해석하시면 딱 좋습니다. 자, 뭐뭐 하자마자 당신의 대화가 끝나자마자 몇 분 안으로 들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아무리 긴급한 대화더라도 몇 분 안에 들을 수 있는데 그 몇 분을 못 참고 대답하지 말라. 이 대화에 집중을 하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even in today's tech-savvy world, 기술 사용이 능숙한 오늘날에도요. Answering phone calls, 핸드폰에 대답하는 거, 전화를 받는 거 언제요? During a conversation, 대화 도중에 받는 것은요. 어떻대요? Is disrespectful. 뭐 하는 거죠? rude한 거죠. 무례한 겁니다. 답은 몇 번이 될까요? 답은 삼 번이 되겠죠. 상대방의 말을 주의 깊게 들을 때 전화를 받지 마라. 어, 계속 말하고 있지만 주장 같은 경우에는 요 마지막 전체 문단의 삼분의 일 정도, 마지막 삼분의 일에서 주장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좀 더 유의 깊게 읽길 바랍니다. 자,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